예, 8월 9일입니다. 저 오늘 좀 힘이 없어서 <laughs> 살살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삼성전자하고 코스피하고는 어제 최저점 신호들이 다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제 하고 계속 샀죠. 68,800원 하고 그 다음에 67,500원을 깨기는 어렵다고 봤거든. 그 전략들 속에서 굉장히 많이 샀는데, 오늘 거의 한 60% 가까이를 다 팔았어요. 팔았던 이유는 어디 있노 하면은, 장을 좀 불안하게 보고 있어. 지금 장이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노 하면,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큰 그림에서 보자면, 중간 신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도 한 2600 안팎이죠. 그래서 중점 신호를 갖고 있고, 크게 고점도 저점도 아닌 속에서 단기적으로 최저점 최고점 신호들이, 최저 최고점 신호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어떤 2600을 중심은 이 중에 신호를 주는데, 제가 이제 하는 신호 중에 이건 중기적인 관점이고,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하여튼 2600에서 중신호가 들어오는데, 초단기적으로 계속 최고가 최저가가 왔다 갔다 그리고 있어요. 이걸 다르게 하면 조금 올라가면 금방 고점에 돌입하고 조금 내려가면 금방 저점에 돌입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굉장히 힘든 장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최고점인 63,000 600원인가 여기서부터 쭉 빠져내려왔죠, 지금까지. 그래서 제가 67,500, 그러니까 73,600원에서 빠져내려왔잖아요. 그래서 67,500원에서는 바칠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라. 그래서 과감하게 샀는데, 이게 과연 7만원 뚫고 갈지 안 갈지는 현재 장에서는 잘 모르겠어. 그거를 잘 모르겠다 하는 거라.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기에 저점일 가능성들은 되게 높다고 봤기 때문에 많이 샀고, 많이 샀죠. 그리고 안 되면 65,000원까지도 각오를 하고 있었는데, 이건 저점이라 보고 많이 샀는데, 오늘 물량을 털었던 이유가 7만원 뚫으면서 시원하게 올라가겠는가가 단기적으로 잘 모르겠다가 현재 상황입니다. 왜 그러노 하니까, 굉장히 데이터들이 좀 서로 이율배반적으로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그 좀 중기적으로 보면 고점 신호도 들어있고, 또 좀 단기적으로 보면 중점 신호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초단기적으로 보면은 고점 신호가 들었다, 뭐 그런 코스피의 연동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이렇게 데이터가 지금 이상해지고 있는 거는 그 특정 종목들에 의해 갖고 장이 좀 왜곡됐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권에 도달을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현금 비중을 늘리고 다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부는 가지고 있죠. 뭐 7만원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를 팔고 수익을 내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오늘은 일단 50% 이상을 팔았다 하는 거, 단타하는 초단타죠. 초단타는 양은 무지하게 팔았다 하는 겁니다. 그 누구냐, 제자가 수익에 났다 하는데 축하한다. 그리고 형이 가르쳐준 기법을 잘 사용하고 이런 67,500이나 65,000원을 잘 그 포인트를 체크를 하게 되면 무조건 이기게 돼 있어. 이긴다는 거지. 많이 먹지는 못할지 모르겠지만 이거 뭐 깨질 이유가 뭐 있겠노. 그래서 그 지금 하던 전략대로 잘 해보시라는 거. 태연님과 리니님은 잘 사고 잘 팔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한 말씀을 드리면 제 전화번호를 아시는 분들 중에서 종목 분석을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당분간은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안 하겠습니다. 특히 있잖아요. 그 뭐고 저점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드리는 거는 이 방송에서 잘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 아시겠죠? 방송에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보시면 됩니다. 답답하시가 그런 건 아는데 제가 지금 형편도 좀 안 되고 또 뭐고 이 방송에서 잘 보시고 하시면 돈을 잃기가 쉽지 않죠. 지금 같은 경우도. <laughs> 그래 하셨으면 좋겠어. 자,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8월 9일 날 그 뭐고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큰 점 그림에서는 고점 신호도 일부 들어오고 있어요. 또 단기적으로 보면 현재가 지금 중간 신호가 들어오고 있고, 초단기로 보면 최저와 최고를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돼. 그래 놓으니까 데이터들이 좀 혼재가 돼가 있기 때문에 턴의 판단들로는 그 이전에 삼성전자 드린 형태를 띄었거든. 그 고점 신호가 들어오면 판다 무조건, 저점 신호가 들어오면은 산다, 이렇게 데이터 충실하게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뭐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지점들은 저점인 걸 이해했지만 과연 7만원을 뚫고 67,500, 65,000원요 뚫고 시원하게 갈지 안 갈지에 대한 것들은 제가 지금 이해를 잘 못하겠다. 요즘 뭐 추론도 잘 못해가. 그래서 오늘 일단 물량을 좀 많이 축소했다는 거. 내일 만약에 오른다면 7만원에 뜨는 확신이 좀 들어야 되는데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많이 좀 팔았다. 현금 비중을 계속 올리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 많이 샀거든요. 제가 어쨌나면 67,500원은 반신반의해서 이거 웬만하면 깨겠나. 임팩이 없으면 안 깬다고 봤거든. 그리고 65,000원 임팩이 있어도 이건 깨기 어렵다고 봤고, 만약에 임팩이 있어 깨진다면은 무지하게 사보려고 마음 더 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67,500원에서 징하게 샀죠. 그랬는 지점입니다. 예, 8월 9일 날 참고하십시오. 예, 모두들 즐거운 날 되십시오. 끝.